동녘 글밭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 겨 묻은 조국에게. 우리에게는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잘못은 자신이 저질러 놓고 엉뚱하게도 남을 탓하는 경우에 쓰곤 합니다. 잘나지도 못했으면서 남을 못났다고 탓하는 데에 몰두하는 경우에 쓰곤 합니다. 예를 들면 자한당과 같은 수구 꼴통들이 하는 짓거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똥 묻은 개인 토착 왜구들의 짓거리에 든 까닭을 헤아려 볼 참입니다. 돌이켜보면 지지난해인 이천십육 년의 겨울 촛불을 치켜든 때입니다. 그 모진 추위를 견디면서도 박근혜 정권은 물러가라고 외쳤고 그 결과 물러갔습니다. 순순히 물러갈 생각이 없어 쿠데타까지도 계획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러질 못했죠. 힘으로 밀어붙였지만 뜻대로 안 될 경우 목숨을 내놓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이라는 막강한 권력의 자리에서 어쩔 수 없이 물러날 수밖에 없는 까닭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이 박근혜 정권을 뒷받침했던 수구 꼴통 토착 왜구들입니다. 정치 쪽에는 자한당이 버티고 있습니다. 언론 방송 쪽에는 조중동을 비롯한 수구 꼴통 방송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경제 쪽에는 제 욕심만을 채우는 수구 꼴통 재벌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뭉뚱그리면 이승만, 박정희를 쫓는 무리들이죠. 기회를 엿보며 구차하게 목숨을 연명하고 됐다 싶어 권력에 빌붙어 앞잡이 노릇을 합니다. 그리고는 엄청난 부를, 권력을 나누어 갔습니다. 어느덧 민족을 배신했던 그 예전의 부끄러움은 저만치 묻어둡니다. 그리고는 호시탐탐하던 기득권을 놓지 않으려고 기회만을 엿봅니다. 그리고는 별별 짓을 다 해댑니다. 저들은 촛불의 힘으로 물러난 박근혜 정권과 함께 물러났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들은 사악하게도 그러지 않았습니다. 지켜둔 촛불의 힘에 당황하여 박근혜 탄핵에 앞장서 구차한 목숨을 구했으니까요. 그리고는 잠잠해지자 서슴지 않고 다시 본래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바른 생각을 갖지 못했기에 기회만을 살피다 주저없이 힘센 쪽으로 선택하는 기회주의자가 됩니다. 일본에 붙어 으리덩덩거렸던 그들이 후회답게 일본을 편들고 나서는 저들입니다. 그래서 붙은 이름이 토착 왜구들입니다. 저들에게도 우리 민족, 우리나라라는 생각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내 배가 부르고 내 꼴리는 대로 쓸 때면 겨우 우리를 찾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일 때는 주저없이 물불을 가리지 않고 힘센 놈들에게 붙습니다.
친일이면 어떻고 친미 친중 친러면 어떻냐고 보란듯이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태극기, 성조기를, 심지어 일장기를 휘두르며 태극기를 모독합니다. 거기에 어리석은 무지렁이들이 상당수 간간히 합세를 합니다. 똥인지 된장인지도 분간을 하지도 못하는 저들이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살 테면 그렇게 살게 내버려두라고 일찌감치 포기를 합니다. 그래서 때로 미친 개에게 몽둥이를 드는 무리수를 둘 필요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겨 묻은 조국에게 제발 토착 왜구에 똥은 묻히지 말기를 빌게 됩니다. 아무튼 쉬고자 했던 새벽은 이렇게 조국의 밝은 내일을 빌며 건넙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